잠깐, 이게 진짜라고요? 영국 왕이 300년 동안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다는 게요? 네, 맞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건 역사적 사실이에요. 1066년 어느 가을날 윌리엄이라는 노르만 공작이 영국을 정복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영국에서는 말 그대로 언어혁명이 일어났어요. 왕궁에서 영어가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왕은 프랑스어만 썼고 귀족들도 프랑스어만 썼고 심지어 왕실 강아지 이름도 프랑스어로 지었을 정도였어요. 그럼 영어는 어디로 갔을까요? 완전히 사라졌을까요? 아니에요. 영어는 들판으로 도망갔습니다. 농부들이 밭을 갈면서 하는 말, 어부들이 바다에서 부르는 노래, 나무꾼들이 숲에서 나누는 이야기 속에서만 살아남았어요. 말 그대로 왕이 버린 언어가 된 거죠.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냐면 영국 왕이 영국 백성과 대화하려면 통역사가 필요했어요. 상상해보세요. 자기 나라 왕이 자기 나라 말을 모르는 거예요. 마치 한국 대통령이 한국말을 못해서 영어로만 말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300년 후인 1399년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헨리 4세라는 왕이 등장한 거예요. 이분이 뭘 했냐면 처음으로 "야, 나 영어 할 줄 안다라고 선언한 왕이었어요. 그 순간 영어는 다시 궁궐로 돌아왔고 권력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반전이 있어요. 영어가 궁궐로 돌아오자마자 한 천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제프리 초서예요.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영어로 시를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아무 시가 아니라 캔터베리 이야기라는 걸작을요. 상상해보세요. 300년 동안 천한 백성의 언어라고 무시받던 영어로 갑자기 세계적인 문학 작품이 탄생한 거예요. 마치 시골 사투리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것 같은 충격이었을 거예요. 초서는 영어를 단순한 일상 언어에서 예술의 언어로 끌어올린 최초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300년 동안 들판에서 살던 영어는 이미 많이 변해 있었어요. 마치 시골에서 자란 아이가 도시로 올라와서 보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요. 프랑스어와 라틴어가 스며들어서 새로운 모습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영어에는 재밌는 흔적들이 남아 있어요. 들판에서 기르는 소는 cow인데 귀족 식탁에 올라간 소고기는 beef예요. 농민이 쓰던 말 ask와 귀족이 쓰던 말 question이 둘 다 살아남은 거죠. 같은 뜻인데 출신이 다른 단어들이 한 언어 안에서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또 다른 반전이 있어요. 바로 바이킹이에요. 이 바다의 전사들이 영국에 남겨둔 단어들이 지금도 우리가 매일 쓰고 있어요. Sky 하늘, egg 달걀, knife 칼, window 창문. 심지어 husband도 원래는 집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바이킹 말이었어요. 낭만적이지 않나요? 프랑스어에서 온 단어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코트 법정, 저지 판사, 뷰티 아름다움, 컬러 색깔. 귀족들이 쓰던 고급스러운 말들이 그대로 영어가 된 거예요. 결국 오늘날 영어는 무엇일까요? 왕이 버렸던 언어를 백성들이 지켜냈고, 바이킹이 바다 냄새를 섞어주고, 프랑스가 우아함을 더해준 거대한 문화의 퓨전 요리예요. 마치 여러 나라 음식을 섞어서 만든 새로운 요리처럼 말이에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언어는 권력자의 소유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왕이 300년 동안 버렸어도 백성들이 지켜낸 언어가 결국 살아남았어요. 마치 들판의 잡초처럼 질기게 살아남아서 결국 왕궁으로 다시 돌아간 거죠. 영국 왕이 300년 동안 영어를 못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언어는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것을, 그리고 진짜 주인은 그 언어를 매일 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